코인 불장 끝났다라고 해서 전 주식 이동 안 할 것 같아요. 부동산 이동도 안 할 것 같아요. 코인 컨텐츠는 계속 할 것 같아요. 이동은 아니야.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산 시장에 대한 펌핑은 거시경제상 순환하는 코스톨란리, 코스톨란리의 달걀이었나? 맞나? 어... 이름 틀린 것 같아. 하여튼 자산이 불어나는 시기가 있고 자산이 줄어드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코인만 오르진 않을 거예요. 주식 부자도 나오고 부동산 부자도 나오고 코인 부자가 다 같이 나오지. 부동산은 좀 사이클이 기니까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주식이랑 코인 이 불장이 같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그 돈을 빼고 주식으로 넘어간다? 바보 같은 짓이에요. 걔도 고평가 받았을 거야. 코인으로 돈 번 사람 안전자산 하겠다고 부동산 사고 롤렉스 사고, 그때 롤렉스 피 붙었잖아. 롤렉스 사고 주식 사고 그러겠지. 이미 그때는 다 고평가야. 그러니까 적당히 그냥 돈 많이 벌었으면 돈 빼고 관심은 가지되 일단 돈은 쥐고 있는 거야. 쥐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주식 전문가입니까? 여러분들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주식 전문가예요? 제가 부동산 전문가입니까? 제가 엔피엘 전문가입니까? 채권 전문, 전문가예요? 제가, 제가 그쪽 전문가라서 여러분들 보십니까? 아니에요. 재미삼아 보겠지. 전문성 개 떨어져. 나 주식 전문가 아니에요. 나 부동산 전문가 아니에요. 나 엔피엘 전문가 아니에요. 저요, 어디서 명함 내밀 수 있는 건 코인밖에 없습니다. 코인도 전문가까지는 아니에요. 코인 전문가까지도 아니고 코인은 열심히 하는 사람. 코인에 대해서는 전문성은 있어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전문성은 있다. 딱 그 정도입니다. 내 깜냥과 내 객관화상 난 딱 거기까지야. 거기까지가 접니다. 왜? 코인 전문가라면 선물도 잘해야겠지? 나 선물은 못해. 난 코인 전문성 있는 사람 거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난 딱 거기까지만 할 거야. 거기까지. 그래서 아마 불장 끝나고 주식으로 넘어가거나 부동산으로 넘어가는 그런 일은 웬만하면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십삼 년도 구월 사일까지의 코인덕의 마인드로선 한동안 변하진 않을 거지만 불장 끝난다라고 해서 주식 넘어가거나 불장 끝난다라고 해가지고 부동산으로 넘어가는 그런 사람은 아닐 것 같습니다. 난 코인은 지속적으로 보고 기회는 보되 다음 하락장 때는 웬만하면 거의 다 피하고 그 이후에 또 상이 살아난다면 조금씩 돈을 넣는 그런 식으로 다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난 코인밖에 못해. 내 경력은 그거야. 증명하고 내가 아는 거는 딱 거기까지입니다. 진짜 이런 솔직한 유튜버가 어딨어. 솔직한 게 맞죠. 음. 솔직함이 가장 큰 매력이다. 감사합니다. 왜냐면 최근 이슈가 그거잖아. 최근 논란, 논란과 이슈. 우리 흑자 선생님, 흑자 선생님 쪽에 그런 이슈들을 볼 때마다 처세술, 흑자 선생님을 보면서 이 처세술과 그리고 대응, 그리고 시청자를 마주해야 되는 태도를 배웠습니다. 그것대로 잘 하는 겁니다. 나도 동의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못하면 못한다 해. 그게 멋있는 거지. 왜냐면 나 좋아해 주신 분이 내가 못한다고 나 떠나겠습니까?